댓글 막을게요. 댓글 막고 이렇게 기도하고 시작하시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난 한 주간의 삶을 누리다가 오늘 또 한 주를 마무리하는 이 시간, 이 밤에 또 정해진 약속을 따라서 사랑하는 리더들이 한 자리에 모여서 잠시 잠깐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시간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시고 또 한 주간의 삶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열납할 수 있는 복된 마음 주옵시고 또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에 도전받을 수 있는 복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 모든 순서와 시간 가운데 함께 하여 주시길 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더 크게 볼까? 오, 좋습니다. 자, 오늘은 11번째 만남의 2장 평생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입니다. 네, 먼저 생각해 볼 질문. 당신의 마음속에 있는 목표, 즉 그리스도인으로서 성장하고 싶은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라는 질문이 있고, 아래 질문은 제가 덧붙인 건데, 당신에게는 그리스도 안에서의 성장에 대한 확실하고 선명한 그림이 있습니까? 내가 도달하고 싶은 어떤 확실한 그림이 있는가? 라는 질문 추가해 보았습니다. 자, 첫 번째, 그리스도인의 성장. 우리한테는 굉장히 익숙하죠? 성장, 변화, 발전, 성숙, 진보, 이런 말 우리가 지금 계속 하고 있죠. 자, 에베소서 4장 13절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라고 말하죠. 이 구절에서 그리스도인의 성장에 대한 세 가지를 저자가 말합니다. 첫 번째는 성장 목표고요. 두 번째는 성장의 내용, 세 번째는 성장하는 방법. 이 세 가지 말하네요. 다시 1번부터 볼까요? 성장의 목표. 그리스도인은 변화되고 발전하고 성장하고 성숙하고 진보하고 그렇게 날마다 자라가야 되는데 어디까지 자라가야 되나 목표. 우리의 성장 목표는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게 성장의 목표죠. 여러분, 이런 차원에서 우리가 예전 우리 언제였니?
연초였나? 연말이었나? 사역 설명회 했을 때 나누었던 부분인데 우리 왕십리교회 청년부에 계속 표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주보에 나와 있죠. 우리 왕십리교회 계속 표어, 우리의 어떤 계속적인 목표이고 비전이죠. 이겁니다. 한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는 공동체. 그러니까 우리 공동체, 우리 왕십리교회 청년부에 속한 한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 완전한 자. 에베소서 4장의 표현대로 하면 그리스도 안에 장성한 분량에 충만해질 때까지 성장시키는 것, 발전시키는 것, 성숙시키는 것, 이게 우리의 계속적인 목표이다라는 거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또 이와 맞물려서 우리 청년부의 계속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우리가 한번 리더 모임 때 이 계속 기도를 가지고 한번 기도한 적이 있고, 제가 꾸준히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데, 이 계속적인 목표와 관련된 기도 제목 한번 골로새서 1장 28절 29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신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이게 골로새서 1장 28절 29절 말씀이고, 여기서 우리는 청년부의 계속 목표를 따왔고 그거에 대한 기도 제목이 아래 네 가지라는 것이죠. 우리 청년부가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기에 조금도 부족함 없이 모든 지혜와 은사를 구비하게 하소서. 우리가 지금 이 교육과정을 하는 게 누군가에게 그리스도를 전파하고 증언하는 그 일에 부족함이 없도록 지혜와 지식을 채우기 위함이죠. 네. 그리고 세 번째, 우리 YEM 청년 공동체를 위해 통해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형제와 자매들이 세워지게 하소서. 이러한 비전을 위해 내주하시는 성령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게 하소서. 요 말씀에서 왔죠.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고 바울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성령을 따라 수고한다. 여기서 마지막 기도 제목을 따온 거죠. 그래서 에베소 4장 13절과 골로새 1장 28, 29절. 제가 여러분들한테 요구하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이 이 구절을 암송하면 너무 좋고 암송까지 만약 못하더라도 이 이건 외울 수 있잖아. 에베소서 4장 13절, 골로새서 1장 28절. 이게 우리의 청년부의 계속적인 목표다, 비전이다. 이걸 누군가한테 설명해 줘야 될 거 아니에요. 새로운들한테. 그리고 양육받는 그런 사람에게. 예. 그래서 요 정도는 좀 외워두시면 어떨까. 에베소서 4장 13절, 골로새서 1장 28절. 요것만 외우고 있으면 같이 성경을 펴서 직접 읽어줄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성장의 목표를 살펴봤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는 게 우리의 목표다. 두 번째는 성장의 내용이 나오네요. 성장의 내용. 어떤 측면에서 우리가 성장 발전해야 되나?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뭐 하는 거예요? 믿고 아는 일. 이 두 가지가 균형 있게. 믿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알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믿고 아는 일에 균형 있게. 자, 그리스도인의 성장은 어떤 특별한 기술 활동을 통해서가 아니라 우리에게 놀라운 구원을 가져오신 예수님을 더욱 알아가고 믿는 것을 기반으로 이루어집니다. 예수님이라는 인격 자체, 예수님의 삶 자체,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행함, 그런 어떤 예수님의 전체의 존재를 알아가는 게 우리의 성장의 내용이라는 것이죠. 마지막 성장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가 다 어떻게 되는데요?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라. 그러니까 여기 저자가 강조하는 거는 개인적으로가 아니라 함께 할 때만 우리가 성장할 수 있다. 그리스도 안에 완전한 자로 세워지는 그 과정은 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함께 하는 것이다. 한 공동체 속에서 성장하는 거다. 그래서 저자가 이렇게 말하죠. 성경적인 성장 방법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공동체적인 훈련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네, 우리 공동체 안에서만 성장할 수 있다는 거. 자, 이제 저자의 말 한번 좀 몇 개 읽어볼게요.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가운데 있어서 변화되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에게 뭘 줘요? 놀라움을 주죠. 그리스도인의 신앙은 어느 단계에, 이건 뭐 나중에 우리가 교육할 기회가 있을 텐데, 어떤 데에서는 신앙을 단계화해요. 몇 단계 몇 단계로. 근데 신앙이 자라간다는 것은 어떤 단계에 도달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어느 쪽으로 내가 실제로 변화되고 있는가, 바로 이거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속에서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게 중요하다는 것이죠. 아래도 보세요.
여러분도 경험하였겠지만 예수님을 믿은 지 얼마 되지 않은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그 우스갯소리 아닌 우스갯소리 아세요? 교회에서 제일 전도 잘하는 사람은 새신자라는 그 얘기? 예수님을 믿은 지 얼마 안 된 사람이 도리어 영향을 많이 끼친다? 왜 그러냐면 그들 가운데 예수님의 생명력이 막 자라고 있어서 그들의 변화가 다른 사람들에게 도전을 주기 때문에 그래요. 그들 안에는 주체할 수 없는 예수님의 생명력이 왕성하게 나타나지, 흥왕하게 나타나지. 그래서 그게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고 도전을 주고 그것이 은혜를 끼친다는 것이. 반대로 신앙생활을 오래 했는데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 저 사람 교회는 참 오래 다녔는데 정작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력도 없는 것 같다. 왜 그래? 예수의 생명력이 역사하지 않고 있기 때문이다. 요런 말들 굉장히 와닿죠? 아래도 봅시다. 신앙의 연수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지금 예수님을 닮아가고 그분의 생명력이 우리 속에서 일하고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믿음은 과거가 아니라 현재가 중요합니다. 과거에 아무리 대단한 일을 했어도 지금 하고 있지 않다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여러분, 자꾸 나이가 들어가면 자기가 예전에 했던 일만 자랑한다? 근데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 일은 평생의 일이잖아요. 과거에 내가 예수님 참 많이 닮았다 이걸 자랑할 게 아니라 지금 예수 생명력이 내 안에서 일하고 있냐 안 하고 있냐, 예수를 닮아가고 있냐 아니냐, 이게 중요한 건데 이상하죠. 네, 사회에서만이 아니라 교회에서도 신앙의 문제에서도 자꾸 사람들이 내가 과거에는 이랬다 저랬다를 자랑하는데 사실 따지고 보면 정말 중요한 것은 지금 나는 여전히 예수님을 닮아가고 있는가, 바로 이 문제라는 거죠. 자, 이런 차원에서 이것도 사역 설명회 때 나눴던 건데 우리 왕십리교회 청년부의 한 사람 목회 철학. 자, 요거 가물가물하다면 이참에 한번 또 부탁을 드려야지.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은목사의 목회 철학과 사역 방향과 비전과 가치 체계들을 공유해 줘야 되는 거죠. 나 혼자만 알고 있으면 그건 아무런 의미가 없죠. 리더들이 같이 비전을 공유하고 그것을 실제로 다른 사람에게 설명해주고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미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먼저 그 비전을 자기 비전 만들어야 되고 내가 먼저 뜨거워져야 실제로 다른 사람에게 그것을 강력하게 도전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역 설명회 때 나눴던 것은 가장 근본적인 것이고 가장 어떤 구조적인 틀이 되는 것이니까 그 부분을 아마 YBS 채널에 여전히 있을 겁니다. 한 번씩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한 사람 목회 철학.
제가 우리 청년부의 비전을 이렇게 잡았단 말이에요. 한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는 공동체라고 잡았어요. 사실 골로새서 1장 28절의 워딩 그대로 하면 한 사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거든. 모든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워라 라고 했는데 나는이라고 하지 말자. 우리는 그것을 굳이 하필 한 사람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왜? 오, 이거 두 번 하니까 더 진해지네? 재밌다. 왜 하필 한 사람이라고 했는가? 성경은 각 사람이라고 했는데 왜 우리는 스스로 목표를 하향 조정했는가? 여기에는 목회 철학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와 기대와 확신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왜 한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 완전한 자로 세우고자 하는가? 요거. 한 사람의 온전한 변화의 힘을 믿기 때문이다. 한 사람의 온전한 변화의 힘. 우리는 쉽게 경제 효율의 원리에 휘둘리죠. 기왕이면 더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경제적으로 하려고 하죠. 그게 나쁘다는 것은 아닌데 한 가지 분명히 될 것. 자, 요거. 한 사람의 변화가 중요합니다. 어중간한 100명의 변화보다 진실하게 온전하게 변화되는 한 사람의 힘이 더 강력합니다. 정신없네. 어머나. 자, 우리 공동체 안에서 한 사람이 제대로 변화되면 얼마나 놀라운 일이 일어날까? 당장 여러분이 속한 셀과 국에 한 사람이 제대로 뒤집어지면 어떻게 될까? 자, 한번 고백했었죠. 나는 원래 모태신앙인데 어느 날 갑자기 급격한 급진적인 회심을 했어요. 그리고 저는 한 사람의 제대로 된 변화가 공동체에 놀라운 활력을 준다는 것, 저자의 말대로 하면 생명력을 준다는 것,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확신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한 사람이라도 제대로 예수 생명으로 인해 변화되면 그게 온 공동체 전체를 변화시키는 강력함으로 나타날 거라는 거죠. 요거를 기억하시면서 정말 한 사람을 제대로 변화시키는 그 일에 여러분이 동참해 줬으면 좋겠어요. 지금 이 교재가 물론 리더 교육 교재지만 제가 누차 말씀드렸듯이 양육 교재잖아요. 1대1의 양육 과정이잖아요. 근데 1대1은 사실은 효율적이지가 않지. 내가 그냥 매주마다 30명 혹은 40명, 50명을 대상으로 교육을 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지, 효율적이지. 근데 그런 거 말고 우리가 1대1 하는 것은 조금 느리게 가는 것 같아도, 낭비하는 것 같아도 한 사람을 제대로 변화시키자.
한 사람을 예수 생명력이 넘치는 온전한 신앙인으로 만들어 가자라는 목회 철학이 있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것을 꼭 기억하시고 같은 마음으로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계속 보죠. 우리의 궁극적 목표는 예수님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궁극적 목적이 보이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옆에 있는 사람과 비교하게 됩니다. 저 사람이 헌금을 얼마나 하나, 기도를 어떻게 하나, 인도하는 능력이 있나 없나. 요거 완전 와닿지? 두 번. 사람들은 궁극적인 목표를 잃으면 좌표를 상실해서 신앙 영역에서조차 끊임없이 다른 사람과 비교한다. 요거 좀 저는 되게 와닿는 문구였어요. 예수님을 닮아가겠다는 내 목표, 내 목적은 예수님이야. 예수님만 바라봐. 바울의 표현대로 하면 예수님을 표대 삼고 그분을 향해서 달려가. 근데 이러지 않으면 좌표를 상실하고 방향 감각을 상실하고 바울의 표현대로 하면 향방 없어져서 옆 사람과 비교하게 돼. 그건 자꾸 분란이 일어나고 분쟁이 일어나는 거죠. 자꾸 삐지고 김영권 목사님 그 책에 있다면 뭐라고 했더라? 섭섭 귀신이라고 했나? 아, 섭섭합니다. 아, 목사님 섭섭합니다. 이게 자꾸 옆 사람하고 비교하다 보니까 궁극적인 목표인 예수님을 상실하고 자꾸 다른 사람들과의 비교 속에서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자꾸 섭섭함에 빠지는 거죠. 그 부분 꼭 한번 다시 읽어보세요. 아래 오늘 우리 각자가 주님을 바라보며 닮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의 현장, 우리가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 그 현장에서 우리가 가진 여러 가지 문제에서 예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묻고, 요거 우리가 얼마 전에 그 베드로 전서 강해에서 베드로 전서 강해가 아니었나? 에베소서였나? 거기 WWJD 해서 그거 했었잖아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그거? 우리가 가진 여러 가지 문제에서 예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묻는 거, 그리고 주님을 닮아가길 원하신다. 이게 하나님의 관심사고 나의 관심사 되어야 한다. 결론, 우리 삶의 궁극적인 목적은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요거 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처음을 했죠? 1번 그리스도인의 성장에 대해서 했어요. 성장의 목표가 뭐냐, 성장의 내용이 뭐냐, 성장의 방법이 뭐냐를 살펴봤습니다. 이쯤에서 질문을 받으면 좋겠지만 우리가 또 질문을 공유할 수가 없다. 자, 두 번째, 우리의 간절한 소원. 자, 시편 42편을 인용했네. 시편 42편. 왜 자꾸 안 되지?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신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아이고, 아이고. 우리 신앙의 궁극적인 목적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갈망하는 것입니다. 주를 찾기에 갈급한 것입니다. 시인이 이렇게 말하죠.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하나님의 얼굴 뵙길 바라는 그 갈망. 사랑하는 사람들이 서로 얼굴을 바라보는 것처럼 하나님의 얼굴을 구한다는 것은 그분의 임재 가운데 들어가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닮아가기를 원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의 궁극적인 목적은 예수님처럼 돼서 예수님을 만나 뵙는 것, 그분의 얼굴을 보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의 평생의 갈망이 되길 원한다는 거고, 이렇게 우리가 평생을 살면 마지막에 이런 놀라운 일이 일어날 거래요. 요한 1서 3장 2절로 3절. 마지막이다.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어떻게 돼요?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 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어떻게 하죠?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한다라고 말하죠. 우리가 살면서 예수님을 닮아가요. 근데 그 사람마다 닮아가는 정도가 다르겠지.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건 뭐냐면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마지막 그날은 우리 모두가 주님과 같이 변화될 것이란 사실이에요. 변화산에서 영광스럽게 변한 모습, 예수님의 모습보다 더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우리가 변화될 거란 거지. 그래서 이러한 소망을 가진 자들은 어떻게 해요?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한다. 삶의 모든 영역에서 예수님을 닮아간다라고 말하죠. 우리 얼마 전에 에베소서였나? 아니, 에베소 베드로전서 기억이 안 나니? 내가 그 리처드 십스의 그 농부 비유로 예정론을 그 설명했던 거 기억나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요한일서구나. 요한이 말하는 게 뭐냐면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님을 다 닮아가려고 한다. 어떤 사람은 이만큼 닮고 어떤 사람은 이렇게 이만큼 닮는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마지막 날이 오면 모두가 다 예수님의 형상으로 변화된다. 꼭 이렇게 말하면 어떤 사람은 어떻게 반응하냐면, 야, 그럼 마지막 날에 다 변화될 거면 나는 그냥 적당히 변화되겠다라고 반응하는데, 여러분, 그때 그 농부 비유를 기억하라고요. 예정론에 대한 아주 탁월한 예화인 농부 비유. 거기서 어떤 걸 말했었어요? 올해는 확실한 풍년이다라는 예정론을 알았다면 농부가 해야 될 가장 합당한 반응은 뭐라고 했어요? 아, 올해 확실히 풍년이야? 그럼 나는 올해 놀아야지. 이게 아니라, 아, 올해 풍년이 확실하다면 나는 예전보다 더 열심히 씨를 뿌려야지, 더 열심히 농사를 지어야지. 그러면 엄청난 수확을 거둘 수 있겠구나. 바로 이렇게 반응하는 게 예정론에 대한 합당한 반응이라고 했잖아요. 이 본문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이만큼 닮아가, 어떤 사람은 이만큼 닮아가, 어떤 사람은 이만큼 닮아가. 근데 성경에 말하는 것은 그러나 소망을 잃지 마라. 마지막 날에 우리 모두가 다 예수님의 형상으로 변화된다. 이렇게 말하는데 거기에 대한 완악한 마음은 뭐냐면 마지막에 다 변화될 건데 내가 이 땅에서 뭐하러 힘을 써? 라고 반응한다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 바른 삶이 아니고, 아, 내가 이 땅에서는 이렇게 지지부진하게 살아갔지만 마지막 날에 예수님과 같은 모습으로 변화되겠구나를 확신하는 친자는 더 열심히, 더 성실히, 더 거룩하게 힘을 내서 살아간다는 것이죠. 이걸 기억하면서 이제 저자의 이 마지막 말을 봅시다. 이러한 소망을 가진 자들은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고 답하며 기다립니다. 그래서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나이가 들면 거울을 보며 피부가 늙고 잔주름이 생기고 눈꼬리가 처지는 것을 보며 안타까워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 가운데 그리스도의 형상이 온전해지는 모습을 봐야 되는. 그러니까 되게 은유적인 표현이다. 그리스도인들은 거울을 보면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아, 내가 이렇게 늙었구나 이걸 볼 게 아니라 아, 내 안에 예수님의 형상이 더 선명해지고 있구나, 온전해지고 있구나, 바로 이것을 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 마지막 나눔 질문 한번 꼭 읽어보시고 이번에도 과제가 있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첫 번째 만남의 2장, 예수님을 주로 영접한 이들의 고백. 요거 네, 다시 정리하시면 되겠어요. 이번 과제 보니까 대부분 다 굉장히 잘했어요. 그리고 사실 분량이 짧았죠. 할만하잖아. 분량이 짧으니까 나랑 같이 한 과를 나가고 한 과는 과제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도 충분하지 않을까 싶은데, 네네. 아무튼 과제 잘들 하셨고, 당부하는 거는 저자의 말 요약을 충실하게 하시되 중간중간에 꼭 내 생각을 넣고 나의 질문을 넣었으면 좋겠어요. 왜 그렇게 해야 되냐면 이게 단지 과제 때문이 아니라 1대1 양육을 하기 위한 과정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실제로 그 여러분이 만든 발제안을 가지고 누군가와 1대1 양육 과정을 하기 위해서 그 모든 과정을 제가 부탁드리는 거니까 그것을 염두하고 성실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댓글을 열게요. 뭐 질문은 별로 없으실 것 같고, 오전에 공지했던 것처럼 내일 아주 극소수의 인원과 함께 유빈? 내일 극소수의 인원과 함께 주일 청년 예배를 녹화할 거예요. 베델홀에서. 그래서 예배 녹화를 할 거고, 그거를 주일 우리 원래 정해진 청년 예배 시간 12시 50분에 왕십리교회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뭐라고 해야 돼? 방송 시작을 할 겁니다. 그래서 내일 한 번 더 셀원들한테 연락을 해주시고, 특별히 연락하지 않으면 따로 찾아볼 것 같지 않은 셀원들한테는 꼭 전화를 해주세요. 여러분, 우리가 얼굴을 대면하여 보지 못하고 3주가 지났기 때문에 꼭 전화 심방이라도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고 일단 기도하고, 네. 기도하시죠. 하나님, 오늘은 그리스도인의 성장에 대한 말씀을 상고하였습니다. 우리가 평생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 일에 전심전력 해야 할 것입니다. 내가 지금 변화되고 있는지, 내가 지금 성장하고 있는지, 내가 지금 성숙하고 있는지, 내 안에 생명력이 넘쳐나는지, 내 안에 있는 생명력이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도전을 주고 있는지, 바로 이러한 것을 날마다 점검하며 예수님의 생명이 내 안에 가득해지고 그것이 내 사랑하는 셀원들에게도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기를 사모하며 기도하는 우리 복 있는 리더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시고, 이네들이 젊은 청년의 때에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마침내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를 수 있도록 성령께서 능력 공급해 주옵소서.
그리고 돌아오는 주일에는 우리가 청년 예배 오랜만에 비록 방송의 형식을 빌려서지만 오랜만에 우리 청년부 예배를 재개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많은 청년들이 예배를 사모하게 하시고 비록 온라인 방송을 통해서 예배드리지만 그 예배를 통해서 귀한 은혜 공급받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존귀하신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최초 공개가 뭐야?